까꿍. 여러분, 오랜만에 은지랑 남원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예! 일단은 은지를 데리고 갔다가 남원으로 출발해서 남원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출발! 오글거려. 그러면 남원에서 만나요. 안녕! Hi! 하나, 둘, 셋, 까꿍! 여러분, 은지를 만났고요. <laughs> 그러면 붕붕이 밥을 주고 남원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붕붕이 밥 주는 어딘가요?
하나, 둘, 셋, 까꿍! 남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여러분, 남원에 와서 아담원이라는 카페에 왔는데요. 여긴 차 없으면 못 오는 곳이에요.
아, 차가 있다는 걸 강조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차가 있어야 올 수 있다는 꿀팁을 드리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들어가서 커피를 시키고 만나요.
만나요.
안녕. 하나, 둘, 셋, 까꿍! 돌아! 하나, 둘, 셋, 화영아 사랑해!
또 까꿍 해줘야지. 자이언티를 모시겠습니다. 에이. 빙빙 돌아가는 저 무처럼 영원히. 까꿍! 카페 재미있었나요?
네.
네. <laughs> 다시 한번 올 생각이 있나요? 아니요! <laughs> 그럼 저희는 이제 화영이를 데리고 놀다가 술집으로 갈게요.
납치하러
안녕! 친구들, 화영이를 데리고 사진 찍으러 왔어요. 까꿍! 여러분 지금 어디 가나요?
술 마시러 가요.
술 마시러 갈 거예요. 남원에 술집 거리가 있대요.
없어요. 없다고요.
<laughs>
남원의 술집거리를 3초 후에, 3초 휘.
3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짜잔! 여기라고 해요, 여러분.
텅텅 비어버린 남원 술집거리.
집거리. <laughs> 저희 텐션이 점점 올라오고 있는데요. 남원에는 핫플이 팔도 실비집이래요.
저기 있다.
그래서 저희는 광주에서 왔으니까
근데 여기 어디예요?
저는 몰라요. 저는
한번 남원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술집에서 만나요. 안녕.
야, 우리 이거 봐야지. 이거
짠! 저희 이것도 맞췄어요. 이거 해줘, 다시. 짠!
우리 우정 영원하자. 아직 한 잔도 안 마셨음.
약은 불고기나 이런 게 많네.
이거 돌려.
경사장 AP 물사도 여자 날로 주시잖아. 작은 벗은 여자 많이 빠지.
까꿍! 자, 우리는 몇 병 마셨죠? 한 병!
TMI예요. <laughs>
정말 안 불, 안 불.
어쩔 TV, 아쩔레 절레, 아쩔레 동아. 저희 몇 병 마셨어?
2명.
넷이서 2병 마셨어요.
처음처럼 마셔요.
<laughs> 또 TMI예요. 취했나봐요. <laughs> 안녕. 얘들아, 우리 몇 병 마셨지?
4명. 나 혼자 한 병 마셨어.
4병. 처음처럼 한 병. 우리 셋이서 참이슬 한 병씩. 더 마실 거지?
당연하지!
안녕. 얘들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우리 몇 병이야?
아, 셀 수가 없어!
우리 4명이서 5병이야! 우리 몇 병이야? 야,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되지? 몇 병이야? 우리 5병이라니까?
이거 돼야지. 어디 갔어?
아, 3병밖에 안 마셨어?
세 병밖에 안 얘들아!
아, 어디 갔어?
더 먹어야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술잔이 비었어!
어디 갔어?
빨리! 빨리!
아, 술잔이 비었어.
따라, 따라!
아니, 뭐 다른 게 있어야 따르지. 우리 너무 다 마셨어.
갖고 와, 갖고 와!
꿍이들 은지가 가지고 온대요. 어들? 제 친구들 중에 아직도 저를 구독 안 한 친구가 있대요.
진짜?
혼내줄 거예요. 저랑 결혼한다고 깝쳤던 애가 안 했대요, 아직. 여러분, 지금은 저희가 짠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잔 들으세요.
하나, 둘, 셋, 짠! 아, 여기 화면에 짠해야지.
하나, 둘, 셋, 짠! 아니. 안 돼, 야, 절대 나갈 게 안 돼, 나갈 게 안 돼.
저는 처음처럼밖에 안 먹어요. 짠아!
자기야, 사랑해.
저희 치킨을 기다리고 있는데 글쎄 잘못 나왔다며 서비스를 주신 거 있죠?
여기는 어디냐면요, 남원 다사랑 치킨이에요.
뜨거 뜨거.
너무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손으로 퍼먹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젓가락까지 주셨어요.
맞아요.
인정?
근데 저는 이렇게
인정! 어? <laughs> 그러면은 이따가 보시죠. 안녕.
까꿍. 여러분, 눈 떠보니까 <laughs> 23살이네요. 저희는 23살이 되든 말든 해장할 생각이에요. <laughs>
일어나서 이야기한 거 해장이라고.
<laughs> 일어나자마자 갤러리를 봤는데 가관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해장하러 가시죠.
여러분, 국밥 맛있었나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조금만 쉬다가 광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숟가락 좀 그만 들고 있어. 다 먹었으면 내려놔. <laughs> 아, 드디어 다 먹었다.
물을 아직 안 마셨어, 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저씨.